안녕하세요. 수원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는 양띠, 그죠? 계미년생, 신미년생, 기미년생, 정미년생, 을미년생, 다시 자, 계미년생입니다. 을사년에 이분들은 다들 아시죠? 삼재라는 거. 이거는 누구도 지나갈 수 없는 삼재세요. 12년 주기로 이제 계속 운이 바뀌다 보니까 23세 계미년생, 금년 을사년에는 입삼재라고 하죠. 입삼재입니다. 삼재가 이제 시작되는, 육갑으로 생하고 구성으로도 생하니 서로가 서로가 돕는다. 이보다도 더 착한 삼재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착한 삼재, 악삼재, 나쁜 삼재 있다고 했지만은 착한 삼재예요. 대단히 착한 삼재. 너무 뭐 크게 실망하고 이제 많이 실패하거나 그렇게 될 운수가 아니시니까 너무 좋은 삼재시죠. 23세, 이제 막 사회에 뛰어드시는 초년생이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이분들은 지금 학업자분들 공부에 전념하시고, 만약에 사회에 나오신 분이라면 아직 젊잖아요. 꿈을 꾸십시오. 더 큰 목표를 설정을 하셔가지고 더 많은 노력을 하시면 나중에 큰 인물이 되지 않을까. 이분들 역시 좋은 방향, 동북쪽과 서북쪽과 북쪽이 길한 방이시고요. 흉한 방위는 서쪽과 남쪽과 서남쪽이 흉한 방이십니다. 길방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5 신미년생 역시 삼재가 시작이 되고 구성으로 설기격으로 기운이 약간 소모된다. 을사년에 약간 육갑으로 하지만은 생기가 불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나쁘지도 아주 좋지도, 반흉반길, 제가 이런 말을 자주 쓰는데 그렇게 나쁜 삼재도 그렇게 착한 삼재도 아니니까 그래도 이런 분들은 뭐 일단 내가 삼재야 그러면 뭔가들 다들 좀 조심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너무하게 너무 무리한 투자, 확장, 뭐 오픈 이런 거는 가능하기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심사숙고해서, 그리고 뭔가 시작하실 때 뭔가 깨름직한 게 있다 이러신 분들은 재검토 다시 하시고, 좋은 방향, 이분도 동쪽과 서쪽과 북쪽이 길한 방이시고요. 나쁜 방에는 남쪽과 서남쪽이 나쁜 방입니다. 그리고 47 기미년생입니다. 구성으로는 상극이 되고 흉신이 든다. 나쁜 거예요. 흉신이라 하면. 그러니까 진짜 이런 분들은 어디 가서 푸닥거리라도 좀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을사년에 아주 불미스러운 일들이 뭐 금전적으로, 인간적으로, 정신적으로 조금 힘든 해가 되지 않을까. 청구살이 내린다. 청구살이라는 거는요, 하늘에 하늘천, 개구, 죽일 살. 하늘에 개가 내려서 누군가 각 잡아먹는다. 아주 흉한 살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 위해서 요거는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47 기미년생 대장군과 삼살방, 상갓집, 상문살 요거 조심하시고, 굴러오는 돌도 한번 봐주세요. 그만큼 대단한 흉한 해가 될 테니 많이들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길한방이 서쪽과 남쪽과 동남쪽이 길한방이시고요. 흉한방에는 북쪽과 동서쪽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